네, 안녕하세요. 친절한 카드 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. 요즘에는 정말 또 사업이 정말 다양해지니까 단말기 신청도 좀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. 그 중에서도 이렇게 사업장 밖에서 결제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들고 다니는 휴대용 무선카드 단말기 신청이 많아지는데요. 무선카드 단말기도 종류가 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많이 설치되는 거를 좀 정리를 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신용카드 단말기 중에서 무선카드 단말기는 연결 방식에 따라서 보통 두 가지로 가장 크게 나뉘어집니다. 통신사를 이용하는 무선카드 단말기가 있고요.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이용하는 무선카드 단말기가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설치가 되는 거는 이런 통신사를 이용한 무선카드 단말기가 많이 설치가 되고요. 그 외에 이제 특별히 우리는 이제 단말기 크기가 굉장히 작아야 된다, 목에 걸 정도로 작아야 된다 할 경우에는 이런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이용한 무선카드 단말기도 많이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. 각자 특징이 있는데요. 가장 많이 설치되는 거는 요 통신사를 이용한 무선카드 단말기인데, 그 이유는 말 그대로 통신사를 이용한다는 거는 선이 안 보이는 거지 선이 연결된 거나 마찬가지죠. 그 의미는 뭐냐면 일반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쓰는 유선카드 단말기하고 동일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전원만 켜져 있으면 신용카드를 꽂고 바로 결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단말기라는 겁니다. 그래서 편리성에 있어서 가장 편리하다. 무선카드 단말기지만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쓰는 유선카드 단말기만큼 편리하다. 그래서 무선카드 단말기 하면 보통 요 통신사를 이용한 단말기가 가장 많이 설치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많이 설치되는 게 이제 블루투스를 이용하는 거죠. 요런 블루투스 이용 방식이 있습니다. 블루투스 이용 방식은 특징이 이 단말기만으로는 사용이 안 되겠죠. 핸드폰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아서 핸드폰과 단말기를 연결시켜야지만 결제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결제를 하려면 몇 가지 단계를 거쳐야 결제가 되는 거죠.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는 있지만 그게 또 익숙해지면 아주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블루투스 단말기는 보통 이렇게 영수증이 출력이 안 되고 영수증이 문자로 발행만 되는 이런 모델이 있어요. 근데 블루투스 단말기, 그 크기가 작은 단말기인데도 종이 영수증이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럼 이런 모델을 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블루투스 단말기도 핸드폰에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이용을 하긴 해야 되는데, 이렇게 영수증이 출력이 안 되는, 발행만 되는 이런 모델이 있고, 종이 영수증이 나오는 이런 모델이 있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통신사를 이용하는 이런 방식과 블루투스를 이용하는 이런 방식과 어떤 모델이 더 인기가 많을까요?
가장 큰 차이는 인기는 사실 요 모델이 가장 많습니다. 왜냐하면 편리성이라고 말씀드렸죠. 전원 켜고 바로 딱 결제가 돼요. 그만큼 편리합니다. 요 모델은 전원 켜고 핸드폰 켜고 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서 몇 단계 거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급한데 연결이 또 안 되면 막 답답하잖아요. 되긴 되겠지만요. 그래서 그런 차이점으로 요 통신사를 이용한 방식이 가장 많이 설치가 된다. 가장 큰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? 단말기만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. 핸드폰에 연결해야지 사용이 가능하다. 요 차이점이 있겠고, 통신사용은 통신사를 이용하기 때문에 통신료가 나가요. 뭐 저희하고 상관없이 통신사로 나가는 건데 11,000원입니다. 한 달에 통신료가. 그래서 통신료가 나간다. 블루투스 이용 방식은 핸드폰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통신료가 따로 나가지가 않는다. 좀 경제적일 수는 있겠죠. 그러니까 단순히 비교해 보면 경제성을 따질 것이냐, 그럼 블루투스 단말기를 쓰시면 되고요. 편리성을 따질 것이냐, 그럼 통신사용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전반적으로 설치되는 비중은 이 통신사를 이용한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이런 무선카드 단말기가 가장 많이 설치가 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정리가 됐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이용 방법은 단말기를 구입하시면 25만 원이에요. 뭐 어느 모델을 하든 비용은 똑같습니다. 단말기 구매 비용은 25만 원입니다. 그리고 단말기를 저희가 설치를 해드리면 저희는 계속 관리를 해드려야 되겠죠. 또 밴사라는 중개 역할을 하는 금융사의 망을 또 이용하죠. 망 사용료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영수증 용지도 또 보내드려야 되고, 뭐 여러 가지 이런 걸 고려했을 때 11,000원이라는 관리비가 나갑니다. 그래서 11,000원의 관리비가 별도로 나간다는 거, 그 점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비용 안에는 9개 카드사에 가맹 신청을 해드리는 비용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. 그리고 단말기에 여러 가지 다운로드 받아서 설정해드리는 비용 다 포함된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요즘에 무선카드 단말기 신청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. 이 외에도 뭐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